대구 수성구 중동 대단지 아파트 주변의 통상가 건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대로변에 인접해 있으며 2차선 12m 도로에 접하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154제곱미터이며 약 46.5평입니다. 연면적은 224제곱미터이며 약 73.8평입니다. 사용 승인 일자는 2023년 4월 3일입니다. 본 건물의 1층에는 헤어샵이 입점해서 현재 영업을 잘 하고 있으며 고정 고객이 점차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2층에는 사무실, 3층에도 사무실이 입점해 있습니다. 대단지 아파트 주변은 고정으로 고객을 유치할 수 있는 장점이 있으며 고정적인 고객층으로 인해 수익 창출이 가능하며 고정적이고 안정적인 임대 수익이 가능한 상가 건물입니다. 본 건물에는 주차장이 완비되어 있어서 상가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주차를 편하게 할 수 있게 했습니다. 상가 건물의 위층으로 올라가는 출입구입니다. 출입구는 터치 스크린 도어를 설치했으며 1층 출입구에 CCTV를 설치해서 본 상가 건물을 이용하시는 분들의 안전과 보안에 도움이 되게 했습니다. 2층에는 사무실이 입점해 있습니다. 건물의 외벽에 창을 설치하여 실내가 자연 채광으로 밝으며 실내 공기 정화에 도움이 되게 했습니다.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에도 비교적 조용하고 깨끗한 업체가 개인 사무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본 건물은 각 층마다 외벽에 창을 설치하여 계단과 더불어 실내가 자연 채광으로 밝고 환하며 실내 공기 정화에 도움이 되게 했습니다. 옥상입니다. 옥상에서 상가 건물의 주위를 대략적으로 둘러보겠습니다. 먼저 대단지 아파트들이 보입니다. 주택, 그리고 각종 관공서와 상가 등이 보이네요. 본 상가는 고정 고객 유치에 좋은 지리적 위치에 있으며 안정적 임대 수익을 낼 수 있는 위치라는 것을 옥상에서도 내다볼 수 있습니다. 임대차 내역과 매매가 내역입니다. 먼저 임대차 내역입니다. 1층은 보증금 3천만 원에 월세는 200만 원, 2층은 보증금 3천만 원에 월세는 130만 원, 3층은 보증금 3천만 원에 월세는 120만 원입니다. 합계는 보증금 9천만 원에 월세는 450만 원입니다. 매매가 내역입니다. 매매가 18억 5천만 원입니다. 융자는 9억 3천만 원이며 보증금은 9천만 원입니다. 매매가에서 융자와 보증금을 마이너스하면 실인수가는 8억 3천만 원입니다. 매매가액은 조정이 가능하며 위의 내용은 변경될 수 있습니다.
상가 건물의 위치를 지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대로변에 인접하여 있으며 상가 바로 앞에는 수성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주상복합 아파트 745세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외 상가 주변에는 수성 데시앙 아파트 등 대단지 아파트들이 위치하고 있으며 수성구 보건소와 주민센터, 각종 상가와 주택, 다가구주택 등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동대구로 어린이 세상역에서 신천대로 가는 방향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